해볼게. 자, 이게 레벨 일이야. 잘못됐음. 자, 자, 우리가 여기 단원에서 배운 것 좀 잠깐 볼게. 일단은 우리가 위치 관계, 직선을 두 개를 그었을 때 어떤 상황이 생길 수 있냐. 이런 식으로 안 만날 수도 있다. 직선의 위치 관계는 안 만나면은 우리가 평행하다고 부르기로 했고, 그리고 이제 만난다가 이제 두 가지로 배우기로 했는데 그냥 만나는 게 있고, 이제 그냥 만나려면은 기울기가 달라야 되는 거야. 기울기가 다름. 그리고 평행하려면은 기울기가 같음. 자, 그리고 이 만나면 이제 그냥 만나는 게 있고, 만나는데 좀 특별하게 수직으로 만나는 게 있는데, 수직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만나는 거는 기울기끼리 곱해서 기울기랑 기울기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을 때 하나를 y는 어, ax 플러스 c 어, b cx 플러스 d라고 하면 이때 평행인 거는 a랑 c가 같아야 돼. 근데 여기는 또 달라야 돼. 이게 무슨 소리냐면 똑같다고 해서 만약에 하나 이렇게 돼 있고 하나 이렇게 돼 있으면 평행인데 여기까지 똑같아 버리면 평행한 게 아니고 두 개가 똑같은 직선이 돼 버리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달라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수직이 되려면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돼요? 이러면은 수직으로 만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쓰면 되죠. 이해되죠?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직선의 방정식으로 나오면 이런 것도 설명했죠. 만약에 하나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고 하나가 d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f면 이거분의 이거랑 이거분의 이거가 같아야 평행하다는 것도 설명했죠. 기억나나요? 어, 요건 잊지 마시고 요 내용들을 가지고 문제 좀 풀어볼게. 자, 수직인 것도 나왔으니까 수직인 것도 설명해 줄게. 수직인 거는 이렇게 둘이 곱하고 이렇게 둘이 곱해서 더했을 때 영이 돼야 돼요. 이해돼요? 자, 알고 있으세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이랑 수직이래지. 수직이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앞에 있는 일이랑 여기 있는 이랑 곱해. 여기 있는 A랑 여기 있는 B랑 곱해. 더해서 영이야. 알겠죠? 자, 레벨 일이니까 조금 더 배워야겠죠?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고, 두 번째, 이 직선이, 이 직선이 얘랑 수직이래. 아, 평행을 해, 평행. 평행이면 이 앞에 거를 했을 때 얘분의 얘, 일분의 일이랑 얘분의 얘랑 같겠죠.
같겠죠. 이해돼요? 그럼 이게 일이라는 거죠. 그럼 양변에 얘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에 이거랑 같다는 거죠. 전개하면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 a라는 거죠. 그 소리는 a랑 b랑 더하면 일이라는 거죠. 이해되나요? 자, 이렇게 두 개의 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곱셈 공식 잊을만 하면 계속 나와. 이거는 이거를 제곱해서 이에이비를 빼는 거였죠. 그래서 여기다가 일을 대입해 주면은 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주면은 플러스 사라서 답이 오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넘어갈게. 자, 이 두 개를 지나는 직선이랑 얘랑 수직이래. 자, 우리가 수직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인데 기울기라는 건 공식을 계속 외워야 돼. 기울기라는 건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인데 현재 x가 얼마 늘었어? 팔 늘었죠? 팔. 근데 이때 y는 얼마 늘었어? 잘 모르겠죠? 어, a 마이너스 일 기억나면 해도 되고 안 나면 얘에서 얘를 빼기로 했죠. 그래야 팔. 둘이 빼니까 팔. 여기도 a 빼기 팔 이렇게 쓰기로 했단 말이야. 이게 지금 이 위에 거 얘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죠. 그럼 밑에 거의 기울기는 어떻게 해야 돼? y로 잘 정리를 일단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고 이제 a를 나눠주면은 얘가 바로 기울기겠죠. 맞아요? 그래서 a분의 마이너스 사가 기울기고요. 이렇게 둘이 곱했을 때 이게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지. 얘 기울기랑 얘 기울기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자, 정리를 하기 위해서 약분을 좀 하면 이렇게. 자, 이렇게 고, 그러면 계산하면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의 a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 이에이를 반대쪽으로 곱해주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고 한 얘를 한쪽으로 넘겨주면 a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해돼요? 설명 돼? 안 되면 한 번 더 해달라고 그래, 설명. 자, 학교에서 여기 하고 있어? 원방 들어간 학교 없어? 또 원방 들어갔어?
네, 다 끝났어요.
아, 어?
진도 다 끝났어요.
다 끝나버렸어? 쉣. 벌써 끝났어? <laughs> 일단 알았어. 야, 우리는 다음 주 토요일부터 보강합니다. 알았죠? 아, 시험 스케줄 나? 아, 시험 얘기했잖아, 저번에. 그지? 자. 자, 봐봐. 세 개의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이거 시험에 잘 나와, 잘 봐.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 지금 얘랑 얘의 교점을, 두 직선의 교점을 찾아. 두 직선의 교점.
두 직선의 교점을 찾아서 그 교점이 만약에 뭐 예를 들면 일, 삼이다. 걔를 얘가 지나면 되겠죠. 이게 돼요? 자, 두 그래프의 교점은 우리 뭘 하기로 했어? 연립을 하기로 했죠. 제발 잊으면 안 돼. 그래프의 교점을 구하고 싶어? 연립을 해야죠. 자, 연립을 하기 위해서 위에 거에서 두 배를 할게. 그럼 여기가 육이 되겠지? 여기는 이가 되겠죠? 여기 팔이 되고 둘을 빼줘. 빼주면은 오엑스. 빼주면 없어지고 더하기 십오 하면 영. 오엑스가 마이너스 십오, x는 마이너스 삼. 자, 마이너스 삼을 밑에 거에다가 좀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삼 넣어주면은 얼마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삼. 어? 뭐야? x에 넣어야지. 뭐야? x에 마삼 넣으면 마이너스 십, 넘어가면 십, 이 나누면 y는 오. 그래서 이 교점이 마이너스 삼 콤마 오다. 그 점을 이 친구가 이런 식으로 지나가주면 되겠죠? 지나간다는 건 뭐야? x에다가 마삼을 넣었을 때 y가 오가 나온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마삼에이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삼이 영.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에이는 십이, a는 마이너스 사겠죠. 이해돼요? 해도 돼? 안 되면 얘기해줘. 한 번 더 설명할 테니까. 넘어갑니다. 자, 아, 좀 어렵네. 봐봐. 자, 너네가 선을 막, 막 그어봐. 막, 막 대충 그어봐. 뭐 이렇게 하고 대충 하나 그어봐. 그러면 삼각형이 생기죠. 맞아? 대충 두 개 그린 다음에 하나를 그어봐. 그럼 웬만하면 삼각형 생겨. 웬만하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걷을 때 삼각형 생기죠. 자, 근데 삼각형이 안 생겨야 돼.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면, 잘 봐봐. 자, 직선이 시험에 잘 나와. 이거 시-, 두, 두 개야. 그러면 두 개의 위치 관계는 어떠냐면 둘 중에 하나야. 일 번 만나거나 안 만나거나인데, 우리 만나는 경우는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상태겠죠. 이렇게 그려놓을게. 이 번 안 만나는 상황을 우리 평행이라고 하고 젓가락처럼 이렇게 돼 있겠죠. 맞아? 자, 그러면 여기서 직선 한 개를 추가할 거야. 한 개를 추가해서 세 개를 그는 건데, 자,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질 때도 있죠. 이해돼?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해봐. 자, 일 번 삼각형이 생길 때가 있어. 일 번 삼각형 생길 때. 두 번째, 이 둘의 교점을 지나잖아? 그럼 삼각형이 안 생겨. 이해돼요? 세, 이거를 우리가 뭐라 표현하냐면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이래. 그러면 삼각형이 안 생김. 이해돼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평행하면, 어떤 하나랑 평행하거나 얘랑 평행하거나 하면은 이제 삼각형이 안 생겨. 이걸 내가 이렇게 쓸게. 두 개 평행. 이해돼요? 자, 이미 두 개가 평행한 상황에서는 대충 그어도 안 생겨. 이해돼? 근데 이거는 지금 이 상황은 이 위에 두 개 평행이랑 같은 상황이죠? 그래서 따로 추가하진 않을 거고, 대신 새로운 상황은 세 개가 평행하면 안 만난다 이럴 거야. 아, 안 생긴다 이럴 거야. 세 개 평행. 이렇게. 이해돼요? 자, 그래서 생각해야 돼. 어지간하면 삼각형이 생겨. 알았지? 어지간히 그러면 생겨. 알았지? 근데 안 생기는 특수한 상황이 세 개가 있어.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거나 두 개가 평행하거나 세 개가 평행하는 거야. 근데 봐봐. 지금 상황이 얘랑 얘를 일단 봐봐. 그러면 얘분의 얘 삼분의 일이죠? 얘분의 얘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죠? 아, 삼분의 마이너스, 에, 잠깐만. 어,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죠? 일단 다르지. 일단 두 개가 평행하지 않아. 뭔 말인지 돼? 두 개를 평행하지 않는다는 거는 지금 현재 이 상황이야. 둘이 만나. 평행 안 하면 만나는 거야. 그치? 둘이 만나는 상황에서는 삼각형이 안 생기는 경우는 이 두 가지라는 거지. 이해돼요? 이해돼요? 자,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자, 첫 번째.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 이 둘의 교점을 얘가 지나면 되죠. 이해돼요? 자, 이 둘의 교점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연립을 해야 돼. 여기다 세 배를 할 거야. 삼 엑스 플러스 구 와이는 십오. 자, 둘이 빼줄 거야. 십 와이는 십, 와이는 일. 자, y가 일이야. y 일 여기다 넣을 거야. 넘어가면 육이야. x는 이죠. 그러니까 이 점이 이 일인데, 이 일 맞죠? 어, 이 일인데 이 일을 얘가 지나주면, 이 일이 여긴데 나머지 하나가 여기를 지나주면은 삼각형이 안 생긴다는 거지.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이를 넣었을 때 일이 나와야 되니까 이 에이 플러스 일이 영인 상황, 즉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상황은 삼각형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리고 그리고 얘 기울기가 얼마냐면 삼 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기 때문에 삼으로 나눠주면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 얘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기 때문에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봐봐. 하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하나는 기울기가 삼. 그러면 이 나머지 하나가 두 개가 평행하면 삼각형이 안 생긴다 했어. 그럼 얘가 기울기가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이기 때문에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a인데, 그지? 이 마이너스 a가 삼이랑 만약에 똑같으면 삼각형이 안 생기겠죠. 좀 다르면 생기는 거야. 근데 삼이랑 똑같으면 안 생겨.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a가 삼이랑 똑같으면, 즉 a가 마이너스 삼이라면 안 생기는 거지. 그리고 또 이 빨강색이랑 평행하면 안 생기는 거야. 이 빨강색 기울기가 얼만데? 삼이야. 어, 아까 삼 했네? 삼분의 일이랑 평행하면 안 생기겠죠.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똑같으면 a가 삼분의 일이라면 두 개가 평행해. 이 빨강색이랑 검은색이랑 평행해. 안 생겨. 그래서 요 세 가지가 답이 되는 거고 걔네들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다 곱하면 이분의 일이 나오겠죠. 아, 졸라 어렵다. 다시 한번 보세요. 한 번 더 설명할게. 자, 자, 일단 처음에, 처음에 이 두 개의 상황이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 근데 우리가 만난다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기로 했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얘는 기울기가 삼인데 기울기가 다르면 무조건 만난다니까? 기울어진 정도가 다르면 무조건 만나는 거예요. 그럼 만나는 데서 출발을 해. 둘이 만나. 그럼 나머지 하나가 어떻게 그려져야 안 생기냐면 요 교점을 지나거나 위에 있는 거랑 평행하거나 밑에 있는 거랑 평행하면 안 생긴다는 거야. 그러니까 총 세 가지 답이 나온 거라고. 이해되죠? 아까 교점을 구해서 교점이 이 일이었나? 걔를, 걔가 얘를 지나게 하면서 하나 만들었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리고 이, 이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a였는데 걔랑 얘랑 똑같을 때 한번, 얘랑 똑같을 때 한번 해서 두 개를 구했단 말이에요. 이해돼요? 자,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이분의, 그냥 이분의 일이다. 이해되죠? 넘어갑니다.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왜 나왔어 이거? 오 번은 옛날에 했던 거야. 이건 너무 쉬우니까 빨리 할게. 기울기 마이너스 삼이고 마삼 십을 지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전개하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그죠? 너무 쉬우니까 넘어갈게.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마지막 문제를 했어. 자, 마지막 문제를 뭐 했냐? 수직 이등분하는 직선을 구하는 거. 자, 점이 하나 있고 두 개가 있어. 수직 이등분, 그냥 이등분 아니야. 이렇게 이등분 아니야. 이렇게 이등분 아니고 이렇게 이등분이 되려면 두 가지를 만족시켜야 되는데, 첫 번째, 이 둘의 중점을 얘가 지나줘야 되는 거고, 그걸 이걸 중점이라고 써놓을게. 그리고 이 검은색의 기울기, 검은색의 기울기랑 보라색의 기울기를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상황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중점이라는 거는 x끼리 더해 사야, 반 나눠 이야, y끼리 더해 육이야, 반 나눠 삼이야. 이 삼이라는 걸 지나야 돼, 이 직선이. 자, 그리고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데, 일단 이 검은색이 마이너스 일 사고 오 이기 때문에 x는 현재 육이 늘어버렸죠? y는 현재 이가 줄어버렸죠? 이해돼요? 이 검은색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다. 걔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기울기가 삼이어야겠죠. 이해돼요? 그럼 기울기가 삼이면서 이 삼을 지나줘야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coughs> 전개를 해주면 여기까지 쓸 수 있겠죠. 이해되나요? 근데 걔가 뭘 지난대? A, 삼을 지났으면 좋겠대. 그때 A를 구하래. A를 넣어. 삼이 나와야 돼. 넘겨. 육은 삼의 이. A는 이. 이해돼요? 이해돼요? 중요한 건 얘들아, 막 계산 과정이 아니고 중요한 건 이거야. 중점을 지나야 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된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한 번 더 할게. 수직 이등분 문제가 많거든. 자, 두 점 요거에 대해서 A, B의 수직 이등분의 방정, 방정식 이거래. 해볼게. 일단 첫 번째 뭐 하라고? 중점이야. X끼리 더해서 반을 나눌 거야. 그럼 더하면 마이너스 이니까 반 나누면 마이너스 일. 더하면 이니까 반 나누면 일. 여기까지죠. 자, 그 다음에 수직 이등분이면 두 번째 기울기를 구해야 돼. 얘의 먼저 기울기를 구해줘. 자, x는 지금 육이 늘었죠? 플러스 육. Y는 지금 사가 줄었죠? 그럼 기울기는 육분의 마이너스 사예요. 그러면 약분하면 삼분의 이예요. 그럼 이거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주는 애는 뭐야? 역수취하면 이분의 삼이겠죠. 이해되나요, 이거? 그래야 약분하면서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면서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쓰자는 거죠.
이해돼요? 한번 다시 봐봐. 우리가 기울기가 m이면 y는 m, x 쓰고 얘가 a, b를 지나야 되면 x는 빼주고 y는 더하기로 했단 말이야. 근데 현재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쓴 다음에 x는 빼주고 y는 더해주라고. 이렇게. 돼요? 전개를 하면 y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삼에다가 일을 더하는 거니까 일은 이분의 이니까 이분의 오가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래? 직선의 방정식의 형태로 나타내려졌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이를 싹 곱해. 이를 싹 곱해. 이를 곱해. 이를 곱해. 이를 곱해. 그리고 여기 플러스 오여야 되니까 오른쪽을 넘기는 게 아니고 왼쪽이 넘어오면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오는 영을 만들어주면 a가 삼이고 b가 마이너스 이인 거죠. 둘이 더해주면 답이 일이네요. 이해 됩니까? 시험에 잘 나와 이거는. 넘어갑니다. 팔 번, 구 번은 아까 그거랑 비슷하거든? 빨리 한 번 더 할게. 자, 일 번 중점. 둘이 더해서 반 나누면 마이너스 십 반 나누면 마이너스 오. 둘이 더해서 반 나누면 마이너스 이. 개웃기네. 한다. 자, 중점 마이너스 오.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 반 나누면 마이너스 일. 이거야. 중점이. 이해돼요? 여기까지? 기울기는 얼마 늘었어? 사가 줄었죠? 이해돼요? 얘는 육이 줄었죠? 기울기는 이분의 삼인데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역수 취하고 마이너스 붙이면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면서 x 한번 빼줘. 더해줘. 이렇게. 돼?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전개를 하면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 일 빼니까 삼분의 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a를 넣으면 마이너스 칠이 나와야 된대. a를 넣으면 마이너스 칠. 양변에 일단 삼을 곱하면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쓸 수 있다는 거죠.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이에이다. 그렇다면 마이너스 일을 나누면 a는 사가 된다. 가능해? 안 되면 괜찮으니까 한번 더 해달라 그래? 넘어간다. 야, 아, 빡치게 생겼다. 봐봐. 자, 이거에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 이거야. 얘들아, 잡아봐. 이거 봐봐. 이거를 하면은 너네가 잘 풀리다가 안 풀리면 이거를 넣어본다?
봐봐. 지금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어. 그럼 이걸 수직 이등분선을 하는 방정식이 이거야. 근데 걷다가 이 빨간 선에다가 A, B를 넣으면 되겠니? 안 되는 거야. 이해돼? 자, 글을 잘 읽어봐. 지금 점이 두 개가 있었는데 그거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었다는 거야. 예쁘게 쓰면 y로 정리해줘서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었다는 거죠. 이해돼요? 자, 그럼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앞에 거랑 방법이 똑같아. 일 번. 중점을 찾아. 여기 B를 넣으면은, B를 여기다 넣으면은 여기 위를 안 지나잖아. 이 점이. 얘를 안 지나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를 넣는 게 아니고 중점을 넣어야지. 둘이 더하고 둘이 더하고 반 나누고 둘이 더하고 반 나누고 얘를 엿다가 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죠. 중점을 넣어야 성립한다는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첫 번째 식은 얘를 넣어. 여기다가. 그럼 이랑 곱해주면서 a 플러스 오 빼기 이분의 b 플러스 삼 빼기 일이 영이라는 거지. 이해돼? 일단 듣고 이해 안 되면 한번 더 해달라고 하라고. 양변에 이를 곱해. 자, 여긴 마이너스 b, b 플러스 삼이죠? 이를 곱해. 마이너스 이. 계산하면 이에이 마이너스 b 더하면 칠 더하면 오. 이런 식이 성립한다는 거죠. 이해돼요? 자, 그리고 여기가 지금 a, b인데 a가 지금 오, 삼이죠? 자, 기울기를 구할 거야. 얘에서 얘를 빼. a 마이너스 오. 그리고 얘에서 얘를 빼. b 마이너스 삼. 그거랑 얘 기울기인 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겠죠. 이해돼요? 이를 나눠. 자, x자로 곱해줘. 자, 그럼 마이너스 이랑 얘랑 곱하면은 이비 플러스 육. 이렇게 곱해주면은 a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요? 넘어가면 a 플러스 이비는 십일. 여기 있는 거 두 배 하면서 갖고 오자. 사에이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십은 영이니까 이 십 넘기면서 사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십. 둘이 더해주면은 오에이가 일, a는 오분의 일. 돼요? 자, 요 a를 여기다 넣어줄게. 오분의 일 더하기 이비는 십일. 양변에 오를 곱할게. 자, 오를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되죠? 자, 일을 넘겨. 십 비가 오십사. 나눠줘. 십분의 오십사. 반 나눠줘. 오분의 이십칠.
되죠? 두 개를 이걸 구하래. A 자리에 오분의 일을 넣고 B 자리에 오분의 이십칠을 넣어. 분자 분모에 오십 곱해. 약분의 답 이십칠. 조금 빡센가?
네.
한 번 더? 다시 봐봐. 한 번 더 하자. 자, 자, 여기서 빨리 캐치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 여기다가 왜, 이 식에다가 왜 이걸 넣으면 안 되냐를 빨리 느껴야 돼. 점이 두 개가 있어. A고 B야. 자, 그랬을 때 이거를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선이 있어. 있다고 쳐야 돼. 있어. 걔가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이야. y를 넘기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는 정리할 수 있죠. 상황 파악되죠? 자, 그럼 아까 문제랑 똑같이 중점을 찾고 기울기를 찾아. 중점은 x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반을 나누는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 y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반을 나누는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 가능하죠? 거기가 중점이 여기야. 따라서 얘를 넣으면 당연히 성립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기울기를 구해. 아까처럼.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 에이 마이너스 오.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 비 마이너스 삼. 그거랑 이 기울기랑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는 거죠. 그 두 가지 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식. 얘를 여기다 넣어. 그럼 이 곱하기 이분의 a 플러스 오에서 일을 빼면 얘가 나온다는 거죠. 그죠? 여기다 양변 이를 곱하면은 없어지고 계산하면 a 플러스 사는 이분의 b 플러스 삼이니까 양변에 이를 곱해줘. 한쪽으로 넘겨줘. 이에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오 여기까지. 이게 바로 첫 번째 식을 대입해서 나온 식이다. 이게 돼요? 돼요? 자, 그 다음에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를 나눠. 자, 그리고 양변에 x자로 이렇게 곱해주면 이랑 얘랑 곱하면 여기 더 빼기다 빼기. 아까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뺐죠? 자, 곱해주면은 이비 마이너스 육. 자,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오가 되죠. 그리고 문자를 한쪽으로 몰아주면 a 플러스 이비는 십일이야. 돼요? 자, 이렇게 두 개를 연립을 하면 되는 거예요. 연립을. 근데 아까랑 식이 좀 다르다.
왜 다르지? 다르네? 어? 잠깐만. 어, 세. 잠깐만. 봐봐, 여기다. 여기서 요 b를 넘겨왔죠. 그럼 여기가 이 에이 마이너스 b 하고 얘 넘겼을 때 마이너스 오네. 그죠? 그래서 아까 전에 어떻게 했어? 여기서 두 배를 해서 연립했죠. 자, 이렇게 만들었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둘이 더하면은 오 에이 없어지고 일, a는 오분의 일. 자, 오분의 일을 여기다 넣어. 오분의 일 더하기 이 비가 십일. 자, 양변에 오를 곱해. 자, 그래서 십 비는 오십사, b는 십분의 오십사, 반 나누면은 오분의 이십칠. 이해돼요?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해달래? a분의 b죠. A 자리에다가 오분의 일을 넣고 B 자리에다가 오분의 이십칠을 넣어. 이런 걸 번분수라고 하고 분자 분모에 오씩 곱해주면 약분해서 일, 약분해서 이십칠, 답이 이십칠. 돼? 자, 이렇게까지 하시고요. 쌍둥이 좀 풀어봅시다.